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월남 참전자의 그 참전 명예수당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당분간은 이 유튜브가 정착이 될 때까지 월남 참전 용사 박수천 유튜브이기 때문에 월남 참전 그에 관련된 분야에 대해서 당분간은 몇 달 동안은 그, 그거를 논조로 해서 얘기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그 다른 유튜브도 보고 우리 전후 사이에 이렇게 보니까는 아직까지 뭐 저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우리 전우들이 그 월남 참전 당시에 미국 병사하고 같이 준하는 그런 그 참전 수당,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미 수령한 그 부분에 대해서 미련이 많고 그거를 어떻게 했다 어떻게 했다 뭐 재판도 하고 막 뭐 또 국내도 재판하고 이러는데, 제가 오래전부터 얘기해 드렸지만은 그 부분은 재판을 해서 우리가 그 돈을 저 예우를 받는 그거는 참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뭐 사오십 대만 되더라도 뭐 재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팔십 세 병술생이 제일 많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재판을 이라는 게 질지 이길지도 모르지만은 역대 재판 중에 실질적으로 패소한 건이 여러 건이 있기 때문에 그게 선례가 돼서 재판으로 우리가 그 명예회복을 하고 이 그 미수령 봉급에 대해서 찾아온다는 거는 참 어려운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전부터 주장하듯이 우선 쉬운 일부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국제 수준 월남 참전 당시에 그 참전국 중에 오 개국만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오 개국은 평균이 이백십만 원이고 대한민국만 금년에 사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이거를 국제 수준으로 맞춰서 우리가 그래도 한강의 기적도 되고 선진국 대열에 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해달라고 그 정부하고 그 협상을 해야 되지 않나. 그거는 누가 하느냐? 월참 중앙회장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실질적으로 뭐 국회에서 공청회도 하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걸 해, 해야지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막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지 않냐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누가 뭐라 그래도 그 부분은 참전명예수당을 국제화해서 국제화 현실화시키는 이 부분을 금년에는 그 원년이 돼야 된다. 근데 그거를 지금 아시다시피 예산도 어렵고 지금 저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올릴 생각을 하지 말고 금년에 대통령이 약속, 몇 번에 약속했듯이 팔십만 원 하고 내년에 팔십만 원 하고 그럼 한 이백만 원, 재임기간에 이백만 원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방법이로든지 이달 앞으로 열흘 이내에 탄핵 정국이 마무리가 되면은 월참중앙회는 만사 제쳐놓고 그거를 여의도 국회하고 협상을 해야 됩니다. 단에서 부탁을 해야 되고 기재부도 가야 되고 용산도 가야 되고, 그거를 안 하면은 이번 기회를 놓치면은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국가보훈부 장관한테도 공청회를 해달라고 그랬고 또 월참중앙회도 그 공청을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서 금년은 우리 월참, 월남 참전 전우들이 그동안에 오랫동안에 그 고통받고 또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고통받는 이런 거를 해결될 수 있는 원년, 원년을 삼아서 내년부터는 실질적으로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상당 부분 우리가 예우를 받는 그런 거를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저는 그 월참 중앙에다 그런 거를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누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 안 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항상 제가 얘기하듯이 정부 파트너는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회 중앙회장이 파트너거든요. 그 중앙회장이 그런 걸 하고 그도 할 수 없는 능력이 없으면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능력이 없으면 내려와라 이거 실질적으로. 그걸 자꾸만 뭐 임기가 삼 년이기 때문에 뭐 삼 년까지 채워야 된다? 그럼 이 우리 전우들은 뭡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월참중앙회 상근직으로 계시는 근무하는 이런 그 여러분들이나 회장이 합심해서 이 문제를 그 체계 있게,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아, 이 정도면은 되겠다, 그런 거를 좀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오늘, 오늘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강력히 그 의견을 제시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은 간단히 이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간단해. 왜? 여러분 그 동네에 앞에 그 휴대폰, 휴대폰 가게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 지나가시다가 그 휴대폰 그 저 사무종사원한테 내가 이 월남 참전 용사 박수천 티비 유튜브에 이거 구독하고 가입하고 싶은데 이것 좀 해주셔. 아니, 그 사람들은 십 초면 끝나버려요. 그 머리 쓰고 뭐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을 이용하셔서 구독도 하시고, 또 혼자 그렇게 해서 하지 말고 전우들한테 선전해서 야, 그건 뭐 혼자 꿍꿍 그러지 말고 휴대폰 가게 가서 젊은이들 보고 해달라니까 걔네들 십 초면 끝내더라. 그렇게 하라. 그리고 박수천 유튜버가 이거 하는데 참 고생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 저 십시일반으로 자발적인 그 후원도 좀 해주자. 동참금을 해주자. 좀 힘을 도우기 위해서. 그래서 후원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좀 힘이 생길 것 같습니다. 박수천 유튜브를 많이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